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가시죠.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일요일,
안녕하세요. 일요일이요?
토요일인데.
오늘 일요일이야?
지금 일요일.
일요일이야?
오늘 일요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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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day.
일요일이야.
일요일. 아, 일요일이래요.
일요일이야.
아, 하루 몰아서.
네, 일요일 저녁 공연, 일요일 저녁 공연, 그리고 내일 또 공휴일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행복한 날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미오 프라텔로 공연장 이렇게 드림아트 센터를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간단하게 만두 만두 동작을 배워볼 시간이 왔어요. 간단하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
그냥 가볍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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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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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네, 중간에 만두 만두가 조금 힘들다 그러면 중간에 제가 힘차게 흔들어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한 손으로 그냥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해볼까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반짝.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2층도 해볼까요? 네, 반짝반짝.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라스베가스.
네, 어렵지 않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맞습니다.
One, two,
아, two, 아,
1, 2, 3, 4. 만두 콜롬비아 김상
No Italian ravioli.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 만두. 네, 만두 준비해서 만두 만두 도와주세요.
2층부터 한번 가볼까요? 네, 준비.
갑시다.
좋아요, 좋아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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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Uno, dos, tres, cuatro. Las Vegas, Casino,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한번 더!
2층도 2층도.
Uno, dos, tres, cuatro. Las Vegas, Casino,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최석진이 부릅니다.
가봅시다.
어우!
이번엔 스티비가 불러보겠습니다.
홍이어도요.
맘마미아 mio fratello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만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나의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괜찮아?
괜찮아?
<laughs> 좋습니다.
가, 빨리 가.
자, 앉으시고.
아이 보스, 아이 보스, 에이 보스.
아,
아이고 비하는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네.
아, 소리.
준비됐나요?
예.
네, 아니요, 안 됐어요.
네.
네, 됐어요.
Yes, I'm ready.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요일날 공연 다시 찾아와 주셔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들 집에 가시는 길 조심히 행복한 꽃길만 가시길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꽃길.
안녕. 안녕.
토요일 같은 일요일 보내세요.
네. 자고 일어나면 내일 또 쉬는 날이랍니다. 여러분, 기쁘네요, 정말.
맞아요. 네.
내일 일 나가시는 분들 있으면 어떡하지?
제가 일 나가가지고, 네. 제가 내일 일 내가지고, 네.
미안해. <laughs> 네, 좋습니다.
그게 바로 접니다. 네. 네.
우리 그러면 퇴장할까요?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